일반적인 심장 수술로도 해결이 안 되는 말기 심장병, 심부전 환자들을 주로 대상으로 이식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고려대학교 안암병원 흉부외과의 심장이식을 담당하고 있는 손호성입니다. 국내에서 1년에 한 심장이식 건수가 약 200회, 200명가량 진행되고 있습니다. 심장이식의 대상이 되는 환자분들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시행하는 심장수술, 즉 관상동맥 우회술이라든가 판막수술이라든가 이런 일반적인 심장수술로도 해결이 안 되는 말기 심장병, 심부전 환자들을 주로 대상으로 이식수술을 하고 있습니다. 심장이식 수술은 이제 공여자의 심장을 그걸 이제 가서 구득해 와야 되는 한 팀이 필요하고요. 또 이제 심장 이식을 받을 대상자에 대한 수술이 필요한 겁니다. 그래서 두 팀으로 이제 나눠줘야 되고, 또 환자분 체격이라든가 크기에 따라서 심장 크기가 다를 경우도 있고, 그것 때문에 혈관 크기가 다른 경우도 있고, 그래서 여러 가지 것들을 고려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. 특히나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너무 오랜 시간 동안 끌 수 없다는 겁니다. 예, 공여 심장을 가지고 와서 다시 뛰게 하는 데까지는 시간 제약에 따르기 때문에 그 시간 안에 반드시 해결을 해야 되는 것 때문에 어려운 점이 더 많다고 보고 있습니다. 수술을 해놓고 나면은 이제 면역 억제제를 쓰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오는 합병증, 또 이제 감염 위험, 여러 가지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일반적인 수술을 받는 환자들보다 상당히 고려해야 될 부분들이 많이 있는 건 사실이고, 또 수술 전에 이제 심부전 상태에 오랜 시간 대기를 하고 수술을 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수술 전 환자분 상태가 일반 환자들보다 많이 안 좋은 경우가 많아서 수술 끝나고 회복하는데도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사실이고요. 국내에서도 이제 대기 시간이 길어지면서 이런 현상들이 조금씩 더 생겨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만성 심부전 환자라든지, 또 너무 나이가 많다라든지, 또 우리 에이즈 같은 이런 몸에 이제 systemic한 그런 감염이 있다라든지, 또 이제 폐동맥 고혈압이 너무 높다라든지, 이제 또 이제 정신적으로 이 문제가 있다라든지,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의 제한점이 있는 경우에는 심장 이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. 안암병원의 최대 장점은 하트팀이 굉장히 잘 활성화되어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즉 심장내과 교수님들하고 저희 흉부외과 심장외과 교수들하고 굉장히 활발하게 교류를 하고 일주일에 두 번씩 만나서 환자분들에 대해서 상의를 하고, 또 이식 같은 경우에는 이런 팀워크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절대 할 수가 없는 수술입니다. 그 수술하는 거는 외과 의사 몫이지만 수술 끝나고 면역억제제를 조절하고 환자를 관리하고 케어하고 매일 심장 초음파를 보면서 심장 상태를 확인하고 이런 것들은 전부 이제 내과 선생님들이 해줘야 될 부분이고요. 그래서 서로 유기적으로 협조가 잘 안 된다 그러면은 이건 할 수가 없고요. 또 그 이외에도 다른 여러 과에 이 수술 전부터 검사를 통해서 특별하게 문제가 없는지를 전부 다 확인합니다. 모든 과를 다 거쳐가면서 확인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이 협조가 안 돼 있는 시스템이라면은 이거는 할 수 없는 수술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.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시스템을 갖추고 있느냐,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흉부외과 그러면은 다들 뭐 모든 국민이 다 알죠. 진짜 힘들고 어렵고, 맞습니다. 힘들고 어렵고 그렇지만 이 굉장히 보람된 그 보람찬 걸 느낄 수 있고, 또 앞으로도 이제 저희 이제 심장이라든가 폐 쪽에 이런 흉부외과 영역의 환자들은 계속 늘어나고 있고 더 많은 의료 인력이 필요한 건 사실입니다. 그래서 바람이 있다면은 좀 이제 새로 이 젊은 우리 후학들이 좀 흉부외과도 좀 많이 선택을 해서 그래서 국민 건강을 좀 책임질 수 있는 그런 게 됐으면 좋겠습니다.